네. 먼저 오늘 함께 예배를 하시는 인천중앙교회 성도님들과 세아복지관 직원들에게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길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간단하게 저희 기관 소개를 하게 되는 세아복지관의 김용길 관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2019년도에 7월 달에 이민순 관장님 뒤를 이어서 세아복지관을 섬기는 역할을 지금까지 하고 있고요. 성도님들의 기도와 또 많은 도움으로 세아복지관이 좋은 성과를 내고 있음을 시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세아복지관은 연수 3동에 있는 임대단지에 있는 작은 복지관입니다. 1993년도 5월 달에 개관한 복지관인데요. 사실은 송도에서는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아주 어렵고 힘들고 또 심리적으로 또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많이 살고 계시는 임대단지에 있는 복지관입니다. 독거노인이 한 800세대가 살고 계시고요. 장애인 세대가 한 400세대, 기타 저소득 계층들이 살고 계시는 곳에서 세아복지관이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로는 그 33주년이 되는 그런 해이기도 하고요. 물론 인천중앙교회는 80주년이 됐지만 그 역사 속에서 세아복지관이 함께 하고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저희 감리교 교단에서 위탁을 받고 34년 동안 운영하면서 인천중앙교회는 2015년부터 지금까지 10년이 넘게 복지관을 섬겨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자랑하고 싶은 것들은 세아복지관이 수많은 사업들을 하고 있지만 저희 복지관은 전국의 복지관이 많긴 하지만 그 3년에 한 번씩 보건복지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5회 연속 전국에서 또 최우수 복지관이라는 것, 또 인천에서는 1등 복지관이라는 것들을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고요. 그건 무엇보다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인천중앙교회 성도님들의 기도와 아낌없는 후원과 함께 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 복지관은 작지만 사업은 한 40여 개의 큰 분류로 나누고 있지만 한 140여 개의 세부 사업으로 지역을 섬기는 일을 하고 있고요. 연간 작년에도 한 11만 명이 넘는 연인원으로 많은 지역 주민들이 이용하고 계시는 그런 복지관이기도 합니다. 저희 복지관은 오늘 직원이 18명이 나왔는데요. 총 19명의 직원이 섬김을 다 하고 있습니다. 복지관도 있고 또 푸드뱅크라는 사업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런 다양한 사업을 통해서 지역사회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하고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만족도라든지 후원금 달성 부분들을 위해 지역 주민들께 설명드리고 또 참여를 독려하고 있는데요. 뭐 지표상에 보시면 자원봉사 수는 전년 대비 조금 떨어진 것 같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속적으로 장기적으로 이 봉사활동을 하시는 주민들이 늘고 있음에 또 감사한 말씀을 드리겠고요. 무엇보다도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다른 곳에서도 봉사를 많이 하고 계시겠지만 세아복지관을 기억하시고 또 저희 복지관에 연락을 주셔서 나눔 활동을 함께 해주신다면 아마 저희 복지관이 복지선교센터로서 교회와 함께 지역을 섬기는데 더 훌륭한 성과를 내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이제 저희가 헌금송을 같이 하겠지만 직원들이 이 정성을 모아서 찬양을 드리는 찬양의 은혜 받으시고요. 또 올 한 해 저희 사회복지관이 인천중앙교회와 함께 지역을 섬기는데 최선을 다하겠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